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순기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천구백이십 년대의 일제 식민통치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이십 년대가 사실 가장 내용도 많고 복잡한 구간이니까 여러분이 좀 잘 보시고요. 선생님도 한 번에 다 하지 않고 아마 이십 년대는 두 파트에 나눠서 아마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이 까먹지 않았어야 되는 게 그 식민통치 기간을 어떻게 공부하라고 했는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말했는데 기억하시나요? 어떻게 공부하기로 했죠? 일제강점기? 그렇죠. 일제강점기는 일단 몇 년 단위로? 어, 십 년 단위로 나눠서 공부할 것. 십 년 단위. 그 다음에 봐줘야 되는 게 일제 식민통치 방식이 어떤지, 식민통치 방식이 무엇인지 기억할 것. 그 다음, 그렇죠. 경제수탈. 일본이 어떻게 우리나라의 경제를 이렇게 잠식해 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나라를 소위 말해서 괴롭히게 되는지 그걸 기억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 하나 더. 그렇습니다. 우리 무슨 운동? 저항운동, 독립운동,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요거를 여러분이 각 십 년마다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일제강점기에 대한 문제를 풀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천구백십 년대는 뭐였습니까? 천구백십 년대는 무슨 통치? 그렇죠. 무단 통치 혹은 헌병 경찰 통치. 경제 수탈은 뭐였습니까? 그렇죠. 토지조사 사업, 뭐 실시? 회사령 실시. 그죠? 그 다음에 저항운동은 뭐였습니까? 어, 삼일운동. 이렇게 좀 기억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뭐 뭡니까? 선생님 얘기했잖아요. 그 물론 이때는 아니죠. 신민회도 있었고 이때는 비밀 결사운동에서 비밀로 죽음을 결심하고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십 년대도 마찬가지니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이십 년대 보겠습니다. 이십 년대는 이십 년대 일단 뭘 알아야 되죠? 식민통치 방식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 앞에 연결고리를 기억하셔야 돼요. 왜 바뀌게 되었죠? 식민통치 방식이? 그렇습니다. 바로 삼일운동 때문이었죠. 삼일운동 때 선생님 설명했지만 이렇게 딱 밟아갖고 무단통치를 쭉 밟아서 공포정치를 실시하면 다 말을 들을 줄 알았는데 삼일운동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 큰일이 날 뻔한 거죠. 그래서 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해서 살살 이렇게 어떻게 해보자, 꼬셔보자 라고 해서 이른바 말하는 게 무슨 통치? 문화통치다 라고 했습니다. 무슨 통치? 문화통치입니다. 자, 문화통치는 이름이 굉장히 어때요? 이렇게 뭐 달달해 보이잖아요. 그죠? 스윗해 보이잖아요. 절대 아니라고 했었죠. 자, 이 문화통치는 무슨 통치? 기만 통치입니다. 기만 통치. 기만의 통치, 기만이라는 말을 쉽게 말하면 속이는 거예요. 속이는 거. 그래서 상대방을 기만한다는 건 상대방이 이렇게 잘 알지 못하게 이렇게 교묘하게 속이는 거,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뭘 속이는 거냐? 예를 들어 줄게요. 문화 통치는 그럼 딱 겉으로 보면 누구한테 좋아 보여? 조선인에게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게 일단 포인트입니다. 겉으로 봤을 땐 좋아 보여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조선 총독에 이제 무슨 출신? 문관 출신 총독이 임명 가능하게 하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문관 출신 총독이라는 게 가능하다는 건 다시 얘기하면 원래는 뭐밖에 안 됐다? 무관. 이게 뭐예요, 선생님? 자, 무관은 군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조선 총독 그러니까 조선 총독부의 대장, 쉽게 말해서 우리 식민지 조선을 담당하는 일본인 우두머리가 군인이었던 거예요. 뭐 일본의 육군 대장, 해군 대장 막 이랬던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다스리니까 좀 무섭잖아. 그러니까 이제 얘기하는 거지. 아, 이제 니네 군인들이 다스리니까 너희가 너무 좀 힘들었지. 이제 군인 아니라 군인 아닌 사람도 조선 총독이 될 수 있게 법을 만들어 둘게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좋아 보일 수 있어. 그러나 실제로는, 실제로는 문관이 임명된 적이 있다 없다? 실제로 문관 임명이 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차이라는 거야. 겉으로는 이렇게, 실제로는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라고. 또 볼까요? 두 번째 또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어요. 야, 니네 헌병경찰 기억하죠 여러분? 헌병경찰 강력한 즉결 처분권 가진. 야, 헌병경찰 너무 무섭지? 이제 헌병경찰이 아니라 헌병경찰제를 뭐로 바꿔줄게? 그냥 보통 경찰로 바꿀게. 니네 너무 무서워했던, 너네를 너무 우리가 막대했던 것 같아. 미안. 막 이러면서 한 거야. 그죠? 그러면 헌병경찰에서 보통 경찰로 간 거 어떻게 보면은 좀 풀어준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보면 이 경찰로 바꾼 건 맞아요. 그런데 숫자, 경찰의 수가 세 배로 늘어나고 뭐 장비, 그 다음에 예산, 그러니까 저기에 지원되는 돈의 액수가 몇 배로 빵 뛰어버립니다. 다시 얘기하면 예를 들어서 선생님 독립운동가야. 선생님 독립운동가였는데 선생님을 이렇게 잡으려고 쫓아다니는 그 헌병경찰이 한 명이었다 치면 이제 몇 명? <laughs> 세 명. 거기에 차 세 대, 뭐 세, 이렇게 막 늘어나는 거야. 오히려 그래서 독립운동을 하는데 더욱더 어려워지는, 쉽게 말하면 우리에 대한 감시가 더욱더 심해지는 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지금 여러분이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절대로 좋은 게 아니다라는 걸 아실 수 있게 됩니다. 또 있어요. 또 뭐 얘기하냐면, 야, 니네 신문, 신문도 니네 신문 못 만들게 하고 막 그래갖고 힘들었지. 니네 이제 언론도 조금 참여해도 돼. 그래서 니네 민족의 신문을 만들어 라고 합니다.
민족신문 발행을 허가해줘요. 자, 근데 <laughs> 허가를 해주는데, 그럼 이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신문에다 예를 들어서 일본이 욕을 썼다, 일본이 이런 이런 건 잘못됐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냐면 신문이 나가기 전에 검사를 해요, 일본인이. 그래서 어, 우리 욕하는 거는 이런 건 안 되죠 하고 지워버립니다. 검정색으로 이렇게 다 칠해버려요. 그래서 심각한 경우에는 신문 제목만 있고, 여러분이 아는 신문들 뭐 동아일보 제목만 있고 내용이 다 검정색이야. 우리 절연 테이프라고 하죠. 검정색 붙이는 테이프, 그것처럼 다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사실은 발행을 허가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안 하죠. 그래서 발행은 허가하지만 뭐 합니까? 검열을 합니다. 검열을 해서 뭐 정간, 정간, 그러니까 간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행하는 거를 정지시키고 막 이럽니다. 사실상 그러니까 허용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안 한 거죠. 이런 느낌. 하나만 더 합시다. 하나 더. 자, 이제 그 우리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요거 요거 꼭 해야 돼. 자, 우리 쉽게 말하면 각종 행정기관 있죠? 어려워하지 말고 행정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뭐 여기 뭐 주민센터 아니 구청 이런 거 생각하면 돼요. 행정기관에 조선인이 참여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조선인이 무슨 뭐가 될 수 있는 거? 공무원이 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어, 너무 좋지 않아요? 조선인이 공무원이 될 수 있게 해준대. 좋은 거 아니야? 어떤 친구들 얘기해요. 에이, 아니에요 선생님, 거기 들어가서 막 이렇게 못 살게 그렇겠죠. 아닌데? 잘해줬는데? 똑같이 대해줬는데? 거기 있는 일본인들이랑 월급도 또 꼬박꼬박 다 주고. 안 이상한 거 아니야? 좋은 거 아니야? 자, 선생님 얘기 좀 좋은 게 아니에요. 왜? 여기에 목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행정기관에 조선인을 참여해서 공무원이 됐어. 그럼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할게요. 선생님이 조선인인데 난 너 공무원이 너무 하고 싶었던 애야. 근데 조선인이라서 공무원을 못했단 말이야. 근데 저 법이 풀려서 이제 내가 공무원이 된 거야. 갔더니 막 나한테 아 순기상 하면서 또 엄청 잘해줘. 그치? 막 내가 조선인인데도 막 잘해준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무슨 생각을 하게 되겠어? 어? 어 얘네 괜찮은 애들인가? 뭐 이런단 말이야. 근데 옆에서 와가지고 순기상 우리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쵸? 여기 보면 알잖아요. 이렇게 잘해주는 사람들이라고요. 옆, 이제 순기상 아는 사람들 조선인한테 가서 우리가 나쁘지 않은 사람들이라고 얘기 좀 해줘요. 우리가 얘기하면 잘 안 듣는단 말이야. 순기 씨가 얘기 좀 해줘요. 그럼 내가 아, 네! 이러고 가서 얘기하는 거지. 나 뭐 된 거? 나 뭐 된 거야? 그렇죠. 친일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이 기만인 겁니다. 여러분, 요, 요런 걸 해. 잘해준단 말이야. 근데 잘해주는데 목적이 있다고. 자, 뭐를 육성하기 위한?
친일파를 육성, 키워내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뭐 하나 더. 교육기회. 야, 너희 교육도 받고 싶지? 교육도 확대해줄게 해서 우리나라 막 이제 학교 가게 해줘요. 이거 왜 하는 거게? 왜 교육을 시켜줄게? 여러분, 이거 무슨 교육만 시키면 기초교육입니다. 기초교육 시키고 자기네 입맛에 맞는 식민교육을 시켜요. 기초교육이라는 건 여러분 이제 글자, 뭐 숫자 이렇게 읽는 거 알려준다고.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지. 이거 왜 알려주는 거냐고. 애들이 글을 알아야 일을 시키지. 선생님 여러분한테 야 망치 가져와. 근데 여러분 벽돌 들고 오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단어를 알려주는 거예요. 일 시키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지구상에서 예를 들어서 어떤 나라 하나를 지우고 싶어요. 아예 이 지구상에서 그, 그 나라를 삭제해버리고 싶어. 뭐가 제일 빠를까? 여러분 그런 생각해요. 어떤 친구들 얘기해요. 선생님 핵폭탄을 떨구면 돼요. 원자폭탄을 떨궈요. 안 되는데? 예, 선생님 되잖아요. 원자폭탄 떨구면 바로 없어지잖아요. 아니, 안 없어지지. 역사가 있잖아. 기억에 남아있잖아. 자, 어떤 한 국가를 가장 빨리 삭제하는 방법은 선생님 생각에는 교육입니다. 여러분이나 선생님 배우는 이런 거예요. 뭐냐면 어릴 때부터 여러분 알죠? 세뇌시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본이 일본인, 조선인인 애들도 일본인처럼 교육을 시키는 거야. 그럼 얘네들이 자랐어. 그 앞에 있는 새들이 다 죽어. 그럼 얘네가 조선을 기억해 못해? 기억을 못하는 거야. 그럼 기억하려는 사람 자체가 없으면 그 나라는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무서운 거야. 그런 거 하는 거야. 자, 보면 알겠지만 얘네 말은 다 좋아 보인다고. 근데 실제로 보면 다 목적이 좋게 하려는 목적, 다른 목적, 다른 목적이 있죠. 즉, 조선을 뿌리부터 흔들어 가지고 스스로 넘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만들려고 하는 그런 게 바로 소위 말하는 무슨 통치? 문화 통치다. 자, 문화 통치 좋은 거 나쁜 거? 좋은 게 아니야. 더 나쁜 거지. 그래서 무슨 통치다? 기만 통치다. 기억하세요. 문화 통치 좋은 거 나쁜 거? 나쁜 거야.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식민 통치 방식은 무슨 통치다라고 이제 배운 거예요? 문화 통치라고 배운 겁니다. 아시겠죠? 요 실제 얘도 잘 기억해 두십시오. 자료로 나오거나 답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식민 통치 방식 봤어. 그럼 다음 뭐 봐야 돼? 여러분 이제 알잖아요. 뭘 봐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경제 수탈을 보러 가야겠죠? 자, 그럼 경제 보러 갑시다. 경제 수탈.
자, 경제수탈에 보면요. 경제수탈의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산미 증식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계획? 산미 증식 계획. 선생님이 이제 항상 이제 친구들 많이 만나봤으니까 이제 그 여러 친구들의 막 그 버라이어티한 답을 많이 <laughs> 받아보거든요. 그 어떤 친구가 여기 산미 급식 계획이라고 써가지고 선생님이 너 급식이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나요. 자, 산미 증식 계획 뜻이 뭐냐면 산, 생산되는 미, 쌀의 양을 증식, 끌어올리려는 계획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쌀 생산량을 증가시키는 계획입니다. 산미 증식 계획이에요. 그래서 일본이 우리나라에 이제 막 농법도 개량을 하고 뭐 비료도 주고 해서 쌀 생산량을 빡 올리려고 해요. 좋은 거 나쁜 거? 좋아 보이잖아. 그지? 자, 물어봅시다. 산미 증식 계획으로 쌀의 우리나라의 조선의 쌀 생산량이 어떻게 됐을까요? 올라갔을까요? 줄었을까요? 줄어들었다고 한 친구도 있죠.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산미 증식 계획 덕분에 어, 조선의 쌀이 많이 생산이 돼요. 어, 선생님 좋아졌네요? 아니. 근데 우리 조선 사람들의 쌀 소비량이 줄어들어. 쉽게 말하면 쌀은 많이 뽑아냈는데 쌀을 먹는 사람, 먹는 양은 줄어드는 거야. 음, 어떤 친구가 얘기해요. 선생님, 요즘도 그렇지 않습니까? 똑똑한 친구였거든. 요즘도 그렇지 않아요? 요즘도 쌀 소비량이 자꾸 줄어들어요. 왜냐면요, 사람들이 먹을 게 너무 많거든요. 밀가루도 먹죠, 고기도 먹죠. 그래서 쌀 소비량이 줄어들잖아요. 이때도 그런 거 아닐까요? 어, 좋은 <laughs> 대답이었는데 이때는 그게 아니야. 자, 뽑아내는 쌀은 늘었는데 왜 내가 먹는 쌀의 양은 자꾸 줄어들까? 그렇지. 누가? 일본이 다 가져가는 거야. 일본의 쌀 수탈량, 뺏어간다라는 뜻이죠. 수탈량도 어떻게 돼? 증가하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 이거 말장난이야. 쌀 생산량, 즉 우리나라가 생산하는 쌀 생산량이 증가했죠. 근데 그 증가한 거보다 뺏어가는 양이 어떡한 거야? 더 큰 거야. 생산량보다 수탈량이 더 커버리니까 우리의 쌀은 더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말장난입니다. 산미증식 계획으로 조선의 쌀 생산량이 증가했다. 오엑스? 오! 근데 조선의 쌀 소비량이 증가했다. 오엑스? X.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 뭐가 더? 쌀 수탈량이 생산량보다 더 컸기 때문에. 이게 산미증식 계획의 포인트가 뭐였냐면 조선의 쌀을 생산을 많이 시켜서 그 생산 많이 된 것만큼만 가져갈게 라는 거였어요, 원래는. 이해돼요? 그러니까 생산량 증가분만큼만 일본에서 뺏어갈 거야. 그럼 니네 쌀량은 변화 없으니까 이해하지 이랬던 거란 말이야. 근데 생산량이 증가했는데 그거보다 수탈량을 채우는 거야. 쉽게 말해서 십만큼 올라가는데 백을 계획했으면 백을 가져가니까 우린 마이너스 구십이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이게 무슨 계획? 산미 증식 계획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욱더 먹고 살기가 힘들어졌겠죠. 그래서 뭐 만주에 있는 잡곡이 막 들어오고 우리나라 막 먹을 게 없고 이런 상황인 겁니다. 크, 난감하죠. 자, 그래서 산미 증식 계획 이거 천구백십 년대 토지조사 토지조사 사업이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 자, 요게 일 번. 두 번째. 또 천구백십 년대랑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어, 선생님, 천구백십 년대 봤어요. 회사령 실시. 어, 그래. 여기서는 뭐야? 폐지야. 회사령 폐지. 회사령 기억나나요? 회사를 설립할 때 허락을 받아야 된다. 무슨 제? 그렇지, 허가제였잖아. 천구백십 년대는. 근데 이제 얘는 허가제가 아니라 허가제에서 선생님 그때 얘기했지만 손 만들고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하고 바로 가면 되는. 즉, 저 회사 만들게요 하고 바로 회사 만들어도 되는 무슨 제? 신고제로 바뀝니다. 어, 선생님 좋은 거 아니에요? 이제 회사 만든다고 하면 되잖아요. 응. 그거 저거 왜 이렇게 했을까? 여러분, 그 산업에서 십 년 정도 뒤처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몰라요, 선생님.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 여러분 핸드폰 쓰는 거 있죠? 그죠? 여러분 핸드폰 쓰는 거랑 지금 이천십 년의 핸드폰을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은 지금 그 흔히 얘기하는 우리 개땡땡 노트 나인을 쓰고 있어요. 노트 나인을 쓰고 있는데 십 년 전이면 이천십 년이죠. 어, 선생님, 선생님 군인이야. 어, 그때 뭐가 나오냐면 갤럭시 원이 나왔어. 아이고, 얘기해버리죠. 갤럭시 S 첫 번째가 나왔다고. <laughs> 여러분 그거랑 지금 노트 나인 기능이 상대가 돼요? 안 되죠. 이렇게 십 년이 뒤처지면은 따라잡기가 정말 힘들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본이 이제는 야, 어차피 쟤네 맘대로 회사를 만들어도 어차피 일본 못 이겨. 그러니까 우리 일본도 이거 어찌됐든 무조건 허락해줘도 왔다 갔다 하는 거 귀찮으니까 야, 이제 그냥 이거 폐지하고 맘대로 하라 그래. 어차피 우리가 이기니까. 이래서 폐지한 거예요. 자기네들도 이제 허가받는 거 귀찮으니까. 어차피 조선은 자기네를 못 이긴다. 이런 느낌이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해서 경제 수탈도 두 가지입니다. 산미증식계획 실시, 그 다음에 회사령을 폐지했다. 오케이? 그래서 뭐예요? 허가제에서 뭐로? 신고제로 갔다. 이해되죠? 저거, 저거, 이제 저거 말고도 뭐 또 있긴 해요. 관세 알죠, 여러분? 관세. 관세가 뭐냐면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수입을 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관세가 많이 붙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여러분 외제차 하면 비싸요, 안 비싸요? 외제차 비싸죠? 외제차가 왜 그렇게 비쌀까? 예를 들어서 외제차가 품질이 더 좋다고 해볼게요. 우리나라 자동차보다. 우리나라 자동차보다 외제차가 더 좋아. 근데 외제차 가격이랑 우리나라 차 가격이랑 비슷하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러분 우리나라 차 살까요? 외제차 살까요? 선생님 저는 애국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차를 사겠습니다. 어, 그럴 수 있어. 하지만 같은 품질의 물건이 있으면 더 싼 물건을 사는 게 사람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외제차랑 우리나라랑 품질이 똑같은데 외제차가 더 가격이 저렴하면 당연히 외제차를 산다고.
그럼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는 다 어떻게 됩니까? 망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동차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외제차가 수입돼서 들어오면 거기에다 뭘 붙여? 관세, 즉 세금을 붙여서 외제차의 가격이 비싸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자동차가 경쟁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런 게 관세인데, 자, 천구백이십 년대에 일본이 뭐를, 관세를 폐지해버립니다. 뭐라고? 관세를 폐지해버려요. 그러면 봐봐, 일본에서 가뜩이나 회사 먼저 만들어서 품질이 좋은 물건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싼 가격에 막 들어와. 그러면 우리나라 물건 만들어서 팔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이 천구백이십삼 년에 관세가 철폐가 돼요. 관세가 철폐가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산업이 또 이제 타격을 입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럼 보, 보이죠? 또? 또 보이죠? 어, 농사 쪽도 난감해지고 난해지고 회사령도 이거 폐지돼서 좋은 게 아니라 그랬죠. 이미 늦었다고. 근데 거기에 그나마 우리에게 보호할 수 있는 관세마저 없어짐으로써 이제 우리나라의 산업이 완전 또 한바탕 바닥으로 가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참 착잡한 시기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저항운동을 보러 가야 되는데 저항운동을 봅시다. 저항운동을 볼 텐데 저항운동은 선생님이 지금 오늘 파트 두 번에 나눠서 한다 그랬었죠. 그죠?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마치고 나서 다음 영상을, 다음 영상에 이 천구백이십 년대 저항운동만 가지고 할 겁니다. 심지어 이 저항운동도 또 두 가지로 나뉘어요. 그 민족 계몽운동이라고 해서 실력 양성운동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실력 양성운동과 무장투쟁운동으로 나눠지거든요. 근데 이것도 두 가지로 나눠야 돼요. 그 정도로 복잡해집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머릿속에 넣어둬야 되는 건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식민 통치 방식이 뭐로 바뀌었고, 천구백십 년대에 무단통치, 헌병 경찰 통치에서 무단통치에서 뭐로? 문화통치로, 천구백이십 년대 문화통치로 바뀌었고, 문화통치는 나쁜 것이다, 기만통치다 라는 걸 기억해 주셔야 되고, 경제수탈은 천구백십 년대 토지조사 사업과 회사령 실시였다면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산미증식계획과 회사령 폐지로 갔구나 라는 거를 넣어주시면 이번 영상의 목적은 달성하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에 우리 하나 남았잖아요. 무슨 운동? 저항운동을 대한 이야기를 들고 여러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